안녕하십니까, 이탈입니다. 오늘은 그 돌아오겠습니다. 어, 네, 돌아오는데 벌써 그렇습니다. 뭐야, 이번에 이 편입니다. 근데 문제가 오조조조조조 말이 안 되네. 오. 아니 솔직히 이거 음식 이렇게 떨어져도 되는 건가 이거? 답이 없네. 가망이 없습니다. 나라 꼴 보면. 가망 없다. 에이, 금방 군대 몇몇 해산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꼴 보소. 그냥 군대가 아닌 이딴 식이냐 보소. 일단 여기 철수해. 오케이. 근데 죽이게 만들어야겠다. 이것저것. 종료하는 것처럼 줄여버려서 근데. 어허, 내 돈. 이거는 안 되는데. 이것저것 죽여야 될 것 같고. 아, 이거 팔아야 돼. 상점 가서. 상점 가서 팔겠습니다. 음, 돈 없네. 좀 더 팔아버려. 어, 또? 이거 얼마 좋겠다. 왜 있는 걸까요? 군대 꼴 봐라 그냥. 아, 나라 꼴 봐라. 지금 나라 꼴이 이딴 식입니다. 지금. 군대 너무 많아서 그런 게 아닐까요, 여러분? 군대가 이, 이딴 식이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군대 개 많아서 그런 게 아니, 군대가 그냥 죽이지. 군대 위험한 거였는데 솔직히. 어, 나이스. 군대 주는, 어, 돈 준다. 튀르키예한테 대결해보자. 아, 튀르키예 한번 내려봐. 해봐, 해봐. 해보시든가, 이 자식아. 해다, 일단. 응. 어, 뭐야? 빠른데. 군대 꼴 봐라, 이거. 어디, 어. 튀르키예가 끝난 거죠? 아닙니다. 어? 뭐. 무슨 식이냐? 이길 수 있습니다, 저는. 어. 미쳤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겠습니다. 야, 튀키야, 네가 뭐가 줄지도 모르는구나. 죽어. 어허, 이게 멸망합니까? 한번 막아보면 니들이 뭘 할 수 없는지 알 것 같은데. 어허, 돈이나 주고 있구만. 이거 괜히 돈이나 주고 있어. 돈이 줄줄 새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돈이 불쌍합니다. 솔직히. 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거 지금 사랑보다 돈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거. 진짜 이건 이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다. 응? 음, 감히 수도로 옮겨. 튀르키예 멸망. 형제 나라였던 튀르키예는 망했습니다. 이 새끼가 한국이 오조조조조조조조조. 일본 얘네들 뭐하냐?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천구백삼십육 년 수출이 있지? 일본 쳐들어갈 수 있겠다. 소련 이게 무슨 겁나 세네 소련. 야, 소련 군대 장난 안 되겠네 이거. 소련 있나봐 이제 섭니다. 이게 되냐? 이거 참 이거 보니까 노마드군 만들고 나서는 미쳐버렸나 보네요. 군대 꼴 보니까 이거 꼬라지 보니까 이게 개망했습니다. 나라 꼴 이게 뭡니까 지금? 나라 꼴이 무엇입니까? 나라 꼴이 무엇입니까? 나라 좀 보아라. 나라 좀 보아라. 에이, 늘릴 수밖에 없겠구만 이거. 돈, 돈. 다행이다. 늘릴 수는 있다 이거. 아니 이놈들 장군이 있었냐? 죽여버린다. 나라 꼴 망하게 해준다 내가 어떻게든. 이란 지금 쳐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놈은 조지아 있네. 오, 무섭다. 쳐들어갈게 소련 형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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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드시지 마. 어? 뭐야? 소련도 털릴 것 같은데 이제? 소련 포위시키기. 음. 소련 넌 죽어 임마. 모스크바는 없다 이제. 아니 소련은 왜 모스크바로 가냐? 의문의 일패 소련. 소련 아니 이 자식들이 네덜란드를 돈 거야. 멍청한 덴마크가? 덴마크야, 내 내가 못 더 주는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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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이놈들이 내 건데, 이씨. 망할 놈들 이런 아주 아, 내 내가 소환, 장군, 장군 소환, 그 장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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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장군이 찔법 쓰신다 그런 거 아닙니다. 전 그거 그 자식들을 옹호하지도 않습니다. 아니, 한국인 중에서 누가 그딴 놈을, 북한은 주적이 아님 미쳤습니까? 그런 놈들 진짜 미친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 믿지 마세요, 제발 좀. 북한 주적이 맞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점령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아니, 이렇게 쉽게 점령이 된다고? 소련아, 니 뭐 좀 해봐, 이 자식아. 어? 나이스. 장군 소환을 했고. 소련군 소련으로 침공, 소련군, 소련 없애기. 음식 뭐 이리 많아 이거. 아니, 이거 저 첫달 좀 있어 그냥. 돈이나 진짜. 일단 제가 보기엔 무기공도 필요하냐. 탱크, 아, 탱크, 탱크, 탱크 쓸모없지. 그리고 없애버리고. 연구나 해야겠다. 연구나 하겠습니다. 연구까지 내 연구 끝났다. 일단 오, 뭐, 찡찡. 한 년만 넘기면 그만이다. 이런 망할. 아니, 이젠 캐나다 부려먹으려고 저, 저기 가는 건가? 요 아메리카. <clears throat> 내 웃긴 게 프랑스가 안 망했어요. 아니, 에티오피아는 먹으면서 내 땅 안 먹어? 재미없는 놈들. 음, 재미, 엘랑이 재미없어지면 생기는 일. 미쳤습니까? 아무튼, 오, 이거 진짜 좋아 보, 겁나 좋아 보이는데? 한번, 한번 해봐. 오케이. 여기도 점령. 저기도 점령. 온갖 이탈리아가 전부, 이탈리아가 세계를 지배하는 말도 안 되는 어떤, 어, 어? 이씨, 이씨. 넌 죽어, 임마. 조져라, 이 자식아. 조져라, 나, 음? 아무튼, 아니, 벨기에 무슨 놈이지? 뭐 하세요? 아무튼 전 트롤이었. 음, 가자. 한 가자.
Oh my god. 어. 어우. 어우, 그럼 뭐 좀 팔아야겠는데, 이거? 에헤이. 이상한 거 팔아버려, 그냥. 이 칭칭. 나는, 나는 아주 강력하다. 근데 이거 무기는 어떻게 하냐고요? 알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 이걸 막 총, 원한 총을 누르세요. 그 다음 어, 이, 이, 큐, 어, 큐브인가 뭔가 이걸 눌러서 이렇게 됩니다. 참 쉽죠? 어, 뭐야? 병사 있어? 죽어 임마. 오! 야, 이거 사기인데? 다, 다 쓸어버려. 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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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 아, 다 애들 다 쓸어버릴 수 있겠는데, 이러면. 쓸어버려. 이거 유럽 제어보다 더 재밌는데, 이거? 아, 뻥이고. 유럽 제어랑 둘 다 재밌긴 합니다. 아니, 뭐야, 얘네 어디가? 아니, 모로코로 가네, 이것들. 스페인아, 니 땅 정복하는 것도 모자라. 아예 방관까지 아니야, 바보 같은 것들아? 야, 스페인, 너 방관자냐? 일로와, 이 자식아. 팍! 에잇! 아무튼 모스크바라고 하기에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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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말이 안 돼. 아, 모스크바가 저뜨겠네. 저뜨겠네. 모스크바 가면. 모스크바 가면 죽어. 이, 이거 백 퍼센트 죽는다. 모스크바 가면 위험합니다. 지금 상황. 아니, 이거, 아, 일본을 공격하네. 중국 지-, 어, 중화민국을 지원한다는 뜻이고, 그 중국놈, 중, 중, 중국 공산당 지원한 것도 아닙니다. 저는. 아니, 그 우리 솔직히 중국이, 아니 무슨 뭐야? 아니, 프랑스를 공격해. 모르겠다 그냥. 뭐야, 이것도 못 소련아 전투기 땅으로 하는 거 아닌데? 소련아 전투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What the hell? 그나저나 내가 포위시켜줄게, 이 빡대가리야. 아무것도 못하지. 소련 지금 이 상황에서 불리합니다. 오, 오, 예! 소련 망했다. 오, 행복하죠? 아니, 이놈은 왜 남아있냐? 뭐야? 그냥 없애자 그냥. 죽어 임마. 그럼 너도 죽어 임마. 우와. 엄청들 아니야 이거? 아니, 바이마르 점점 미쳐버리고 있는데? 오, 점점 미쳐버리는 체코와 바이마르. 폴란드 지금 갖다 쓴다. 위험한 폴란드. 오, 바르샤바 함락. 아니 왜? 떼떼떼떼. 내 돈 어떻게?
땡. 음, 이거, 이거도 예, 일단은 이걸 지어야 되려고. 어우, 네. 웬만하면 아이, 덴마크 이 새끼들 끈질기네. 어쩔 수 없어. 이 레, 레고를 없애라. 아니, 레고를 이탈리아 할 거 미쳤습니까? 파스타를 이탈리아 할 것이죠. 파스타는 이탈리아 할 것이 맞습니다. 내 뻥이네 그냥 레고를, 아니 레고를 왜 초토화시키냐. 네가 레고 종족 하도 많이 했는데 왜 레고를 초토화시켜 빡대가리야. 이쪽으로 가자 그냥. 음, 멍청한 것도 아니야 이거? 아니 이놈들 멍청하구만 아주. 응? 미쳤냐? 아, 씨. 그, 이 땅은 이제 제 땅입니다. 제 마음대로 쓸먹, 쳐 써먹을 수 있습니다. 써먹기 빔. 어? 이게 왜 병력이냐? 뭐야? 어, 참나 멍 전투 못하네. 덴마크 전투 써먹는 왜 바이마르만 괴롭히냐? 나도 바이, 니도 바이마르 괴롭혔잖아. 그걸 니가 있구먼. 아, 선생님 이거 뭐 아무것도 못했는데 솔직히? 돈이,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얘기예요. 아, 왜 안 돼? 자원은 팔아야지 솔직히. 음. 에이. 아니 이게 말 되냐 이거? 예? 아니 소련 뭐 이리 이걸 많이 지어놨냐? 아니 폐판 뇌절이네 이거 완전. 개뇌절이네. 아니 이래서 안 되냐. 아 괜히 괜히 했었는데 씨. 내거 어떡해. 하지만 괜찮습니다. 다 조져버리면 되니까요. 덴마크 멸망. 아니 내가 제일 센데? 내가 제일 안 잘나가. 미쳤습니까? 스웨덴 지금 조졌는데. 스웨덴아 미안하다. 웨덴아 미안해. 아무튼 티 상황입니다. 만약 스웨덴 없는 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아무튼 아무데나 아무데나 쳐들어갑시다. 노르웨이를 조져주세요. 스웨덴은 어디 갔을까요? 노르웨이 뭐하냐 대체? 이상한 거 지어놨네 뭔가. 아, 위로 가야 되나 이거? 위로 가야 되나 보네. 뭐 어쨌어요, 위로 가죠. 에이씨, 에이씨. 아니 이거 왜 이래? 아, 진짜. 어, 스웨덴이 없는 것 같군요. 더 위로 가야겠습니다. 어, 아니 여기에도 없다고? 아, 좀 자세히 확인 안 해서 그러네. 좀 있겠지 뭐. 아니 여기에도 죄송합니다. 잘못, 잘못입니다. 아무튼 이걸 차, 아니 여기 없네? 아니 있겠지. 야, 왜 되나? 너 죽었어? 조졌네? 망아 조져버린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뒤진 거 아님? 뭐야 이 땅은? 이 나라 야, 스웨덴 망해서 없, 없, 없어졌는데? 핀란드야, 너 인생 끝이야. 어이씨. 아, 여러분, 저 이거 좋은 생각이 났는데 대서양으로 갑시다. 대서양의 제해권을 잡아버리겠습니다. 일단 북극 쪽으로, 야, 북극은 왜 가냐? 북극은 그냥 가고 싶어서 가는 겁니다. 아니 캐나 미국아 제발 그만해. 너 이러다 미쳐버리 미치광이가 됐냐 너 이제. 이놈의 근데 에휴 에휴 이거 어쩌냐. 다 가망이 없는데 더 이상? 아니 이 미국 뭐야 진짜. 아니 근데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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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미국을 도우자 이런 얘기입니다. 미국을 도우겠습니다. 캐나다를, 캐나다에 미, 이탈리아가 상륙하면서 생겼는데 미국을 도우는 척하면서 배를 때리겠습니다. 어이구, 어, 이건 안 되겠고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서 꽤 좋은 냄새 나는데. 정답. 여기 캐, 여기 전부 다 이탈리아가 먹었다는 겁니다. 퀘벡은 이탈리아 땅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배신을 때리겠습니다. 지 혼자 먹어버린 미국에게 배신을 때리겠습니다. 야, 미쳤어. 너 미쳤어? 내가 미친 거 맞다. 어쩔래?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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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끄끄끄끄끄끄끄. 아니 미국아 왜 이래 너 갑자기? 아니 방관을 하네 갑자기? 전혀 점령 안 하고 방관하는 거야. 뜬금없이 그런 이유가 갑자기 어 워싱턴 디씨 이제 함락됐는데 니 어떻게 할 거임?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근데 버지니아도 함락됐는데? 멍청아, 니가 버지니아 함락됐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미국아? 미국아! 에이 그냥 버지니아도 없는데 이제 버지니아도 없는 걸 어떻게 해. 니 본토도 없애야지. 뭐요? 아니 그만 그만! 싫어. 그래도 참자. 니가 참는 게 호구지. 호, 흑우가 된 미국. 결국 흑우가 되었습니다. 음, 미국은 흑우가 되었다. 미국 국민 여러분, 이거 찾아가 저가들은 음 아무튼 아이씨 아무튼 미 이건 세계 정복이 로마 제국과는 관련이 없는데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로마 제국은 아메리카 아메리카가 발견 전혀 발견되지 않았던 시절이 있었으니까 관련도 없는데 그냥 위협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러는 겁니다. 아니 위문의 일패 유고슬라비아 이놈들은 뭐라냐 이놈 뭐 하세요? 이거 안 되고 고수를 빠져. 이거 그냥 땅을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어처구니 없지만 땅을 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음, 이거 설치하면 그만이야 멍청아. 멍청아, 이거 설치하면 그만인데. 어, 괜히 그랬나? 일단 이 장교를 이동시키겠습니다. 장교야, 네가 힘을 빠지면 안 돼. 힘 빠지면 너 죽는다고. 피해, 어? 아니 뭐야? 이놈의 장교가 미쳤냐 너? 너 뭐 이리 약해? 유고슬라비아 저패고 싶은데 그냥. 뭐야 이게 된다고? 유고야 넌 뭐, 유고야 너 잘했 멍청하구먼. 아무튼 아무튼 여기 미국 좀 먹, 아메리카 좀 가, 점령합시다. 아메리카 좀 부려먹자. 미국아 너 방관, 방관하다 죽어. 너 미국아 방관하다 죽는 거 모르니? 어, 항전을 해 갑자기? 에이 그냥 항전해. 항전하면 안 되지.
그건 안 될 말이지. 빵. 아니 무슨. 자, 미국아 일로와. 더, 더 멸망시켜줄게. 미, 미국은 제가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데 그냥 세계 정복하려고 멸망시킨 겁니다. 민주주의는 없, 없는 꼴이 돼버린, 아, 매우 안타, 위험한 상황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세계 정복해야 되는데요. 과연? 오! 결국 조강대국인 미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멸망. 사실 세계가 세계가 아니고 이탈리아가 미국마저 먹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애초에 미국은 나토를 해체할 수 없기 때문에. 얘들아? 뭐하니 너희들? 나라들이 점점 이탈리아에 의해 사라지고 브라질도 살려주고는 싶지만 안 살려주겠습니다. 멕시코, 멕시코도 공격해. 오조조조조조조. 아니 유고슬라비아 너 미쳤어? 너 미쳤어? 미쳤습니까 유고? 에이씨. 조졌다. <laughs> 멍청한 것들 내가 패릴 수 있는데 얘네들. 이거 장교로 참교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교 장교 비. 아니 너 망할. 아 망할. 유고슬라비아는 망할까요? 일단 이거 왜 이래? 에이씨 그냥 다시 합시다. 다시 한 건 아니고. 아니 이래도 안 망해 이것들? 항전은 제대로 하신. 에이씨 항전 제대로 하나? 뭐 이거 스페인 뭔데? 프랑스만 아무 잠깐만 프랑스만. 아니 프랑스만 왜 공격? 프랑스가 얼마나, 프랑스 왜 이러냐 갑자기. 에헤이. 뒤져 뒤지게 패버려. 오늘도 동, 어, 오! 이렇게 얻는 겁니다, 포르투갈은. 예, 그럼 초바.